<clears throat> 네. 저는 이민정 양의 남편이 될 박기범입니다.
저는 박기범의 아내가 될 이민정입니다. 저희는 이제 소개로
제가 소개해달라고 했습니다.
오빠 사진을 보내줬는데 목도리를 칭칭 감은 사진이었어요. 하겠다고
2018년 6월이었던 것 같아요. 여름에 만났는데
강남역 다이소 앞에서 기다렸어요. 오빠 계속.
지각을 했어요. 헐레벌떡 뛰어가고 땀 흘리면서 갔고
엄청 긴장한 게 기억에 남아요. 귀여웠었어요. <laughs>
청바지에 흰색인지 분홍색인지 하여튼 자켓을 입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딱 제가 원하던 이상형이랑 비슷했어요.
오빠가 자기 직업에 대해서 좀 차분하게 잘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사람이 좀 지적이다?
이게 세 번째 만났을 때인가 그럴 거예요. 이제 월드컵 하는 기간이어서 축구를 밤에 새벽에 보기로 했었어요. 그래서 그때 찍은 사진이에요. 그때 고백한 날이에요, 사실은. 저도 모르게 고백을 해버렸어요. <laughs> 했는데 거절당했죠.
오빠 <laughs> 지금은 고백 타이밍이 아니야 하면서 속으로. <laughs> 첫 타이밍은 다른 분위기의 장소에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
오빠는 그때가 그 순간이라고 생각을 했대요.
탄천 걷다가 한 번 더 고백을 했습니다. 그때는 뭔가 확신이 있었거든요. 우리 앞으로 자주자주 매일 만나자. 나랑 사귀어줄래?
한 네 번째 만났을 때 서점에서 저를 만났는데 갑자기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. 아니, 오빠랑 사귀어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대화를 하고 있는데 뭔가 제가 계속 웃고 있더라고요.
오빠는 쪽쪽이에요. 항상 전화 끊을 때도 쪽 이렇게 쪽쪽하고 끊어요. 앙앙이요.
대답을 이제 항상 할 때 앙, 앙 해서 <laughs> 앙앙이가 되었습니다. 167, 245.
저 167이요. 245.
초밥.
초밥?
아, 못 먹는 게 없는 모르겠어요.
선지 같은 거요.
<laughs> 추위를 더 많이 탑니다.
칸쿤이요. 추위 힘들어요.
모르겠는데요.
내가 긴장하지 않고 잘 입장할 수 있을까?
저와 있을 때 행복한 것 같습니다.
그냥 소소하게 영화 보고 그냥 그런 거 할 때 다 행복한 것 같아요. 176이요.
176, 280.
280. 국밥을.
국밥? <laughs> 없습니다.
민물장어? 미국도 가고 싶어하고 칸쿤도 가고 싶어요.
스페인을 가고 싶습니다.
아, 더위요.
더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.
다이어트.
없어요.
먹을 때 진짜 행복해.
민정이랑 같이 있을 때 행복합니다.
<laughs> 오빠 먹는 거라고 했는데. <laughs> 진짜 웃기다. 오빠가 되게 스판기 있는 옷을 입고 있었어요. 설거지를 하는데 저 오빠 이렇게 등 근육이 이렇게 되게 뭔가 섹시해 보이면서 그때 좀 되게 설렘설렘 했었어요.
오늘인 것 같아요. 저 메이크업 받았잖아요. 되게 화사하더라고요. <laughs> 먹는 거를 저도 좋아하는 편인데
편식 없이 잘 먹고
성격도 좀 둥글둥글해서
사람들과의 불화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오빠하고 저의 이 속도가 다른 거예요.
민정이가 여러 번 물어보는데도 좀 일을 미루는 스타일인데
그러니까 서로에게 약간 눈치를 주는 좀 템포를 맞춰야겠다.
화낼 법도 한데 아, 이것까지도 그래도 참아주는구나.
오히려 좀 서로한테 좀 보완을 해야겠다는 또 그런 계기가 됐어요.
다툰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
대화로 풀어가는 것 같아요, 항상.
뭔가 서운한 게 있으면은 좀 바로 알아차리는 편이에요. 다툼으로 번지기 전에 풀어버리는.
마무리는 <laughs> 맛있는 음식으로 대동단결. <laughs> 바디 프로필 찍기.
볼링, 골프, 취미 운동이 한 2개 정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
또 세계 난민들 도와주고 후원해주는 거 총 5명 이렇게 도와주고 싶어요.
현재로서는 해외여행을 못 가고 있으니
일주일 단위로 가족여행 가기.
집에서 이제 밥을 같이 해먹는다던가 요리를 같이 한다던가 같이 같이 알콩달콩 살았으면 좋겠어요.
미래에 어떤 걸 해도 아내하고 항상 함께, 그 단어가 항상 들어가더라고요. 함께라는 단어가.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
저를 약간 이렇게 좀 용기, 그러니까 북돋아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항상 오빠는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기를 북돋아 주는 거예요. 변함없이 항상 나 사랑해주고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, 그냥 상황이 이렇게 돼서 오빠랑 결혼을 한 게 아니라 난 진짜 오빠가 이민정한테 있어 최고의 남자라고 생각을 해서 오빠랑 결혼을 하는 거야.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존재가 돼줬으면 좋겠어.
<clears throat> 되게 좀 부끄러운데 나를 남편으로 맞아줘서 되게 고맙고 싸우지 않고 잘 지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되게 알콩달콩 잘 살 수 있게 좀 믿음직한 남편이 되도록 할게. 민정아, 사랑해.
사랑해. <laughs>
<laughs>
어머니, 아버님, 따뜻하게 가족으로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빠는 저랑 이렇게 알콩달콩 잘 살면서 또 이쁜 손주들 안겨드리겠습니다.
네, 어머님, 아버님, 민정이 이렇게 예쁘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제가 민정이 잘 먹이고 잘 키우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어색해.
<laughs> 사랑합니다. 건강하세요. 아니요, 그거 그냥 빼주세요, 언니. <laughs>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잘 살겠습니다.
알콩달콩 잘 살겠습니다.
안녕.
아니, 감사합니다.
<laughs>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